안녕하세요. 문서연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이 학생의 질문에 답하는 시간과 함께 우리가 살면서 노동을 통해서 돈을 벌고 살잖아요. 직업을 가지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이 이야기는 마르크스의 이야기를 가지고 와서 질문에 대한 설명도 하고 답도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이야기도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자, 이제 우선 질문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오늘 선생님이 받은 질문이 있습니다. 선생님, 노동소외가 무엇인가요? 라고 질문을 주셨습니다. 무엇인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리고 쌤 수업 정말 재밌고 이해 중심 최고입니다. 라고 글을 남기신 분, 선생님이 더 감사합니다. 선생님이 더 이 댓글 보고 기분이 더 좋아졌습니다. <laughs> 자, 이제 오늘의 이제 이야기는 노동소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직업관을 이제 시작했죠. 이 직업관을 하면서 마르크스가 자꾸 노동소외를 이야기한단 말이야. 그럼 도대체 이 노동소외 무엇인지 알아보는 시간. 우선 소외라는 단어부터 생각해 봅니다. 소외. 애기들도 이미 알고 있을 거예요. 소외당하다. 응, 소외. 이게 뭐냐면 소통할 때 소자예요. 한자로는. 그리고 이게 외자다라고 이야기할 때 이거 바깥이라는 이 한자입니다. 우리가 외벽에, 뭐 외부에 이렇게 이야기할 때 이 외자 쓰는 거예요. 맞아요. 어떤 무리에서 기피하여 따돌리거나 멀리함. 이게 바로 소외입니다. 근데 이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소외는 이런 표현이에요. 나 소외감을 느껴, 나 소외 당한 것 같아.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런데 철학에서는 약간 의미가 달라져요. 기본은 똑같습니다. 소통의 바깥이라는 부분에서. 근데 철학에서 쓸 때에는 이게 어떤 부분이냐면 자신의 본질을 상실한 상태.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인간성이 상실된 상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소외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런데 이걸 노동에 붙였단 말이야. 그럼 도대체 노동 소외라는 게 무엇인지 어디 한번 알아봅니다. 노동이라는 거 우리는 일을 합니다. 선생님은 지금도 이게 1일까요? Q&A를 하는 게 1이라면 1일 수 있겠죠? 그런데 자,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노동 세 가지의 측면을 가지고 있어요. 경제적인 측면, 돈을 벌죠. 그러니 이건 생계 수단이 됩니다. 생계를 유지할 수 있는 수단. 그 다음 이 노동 두 번째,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크게는 세 가지로 분류하는 부분에선 사회적 측면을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직업활동이라고 할 때 개인활동이라는 표현보단 사회적 활동, 그래서 사회활동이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러니 내가 어떤 사회적 역할을 담당하고 이런 부분들이 바로 이 노동이 갖는 가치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개인적 측면이에요. 자아실현이죠. 선생님이 아까 선생님이 지금 이 Q&A를 달고 있는 것도 노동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가 보통 노동하면 이 두 가지를 이제 많이 떠올리는데 실제로 선생님의 느낌에서 가장 큰 역할을 차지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거거든요. <laughs> 선생님은 수업 시간이 선생님의 자아실현의 뭐랄까 최고의 피크를 찍는 시간? 이게 남들한테도 선생님 맨날 얘기하는 부분인데 복받은 삶을 살고 있다고 너무 좋은 거예요. 아이들을 가르치고 아이들에게 이렇게 질문을 받고 이렇게 답변을 해주고 애기들이 만점 맞아오고 <laughs> 고맙다고 막 이렇게 댓글 달고 뭐 오늘처럼 쌤 수업 정말 재밌어요 막 이럴 때 막 희열을 느끼고. 네, 선생님한테는 이 자아실현이 엄청 큽니다. 물론 그렇다고 선생님한테 경제적 측면이나 사회적 측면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어떤 부분이 이제 많이 적용이 되고 자신의 삶에 이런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마르크스가 이제 이야기를 합니다. 마르크스가 가장 중요하게 이야기하는 건 무엇이었냐면 바로 네, 세 번째 자아실현의 형태의 이 노동을 강조했습니다. 노동을 통해서 자아실현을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노동의 본래적 가치다라고 본 거예요. 즉, 나는 내가 노동을 했다라고 했었을 때에는 올곧이 다 나를 위한 노동이어야 되는 거죠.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도 이야기를 해요. 씨를 뿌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새싹을 키워서 내가 얘를 뭐 잘 자라게 해서 여기서 수확을 해서 내가 먹는다고 쳐보자. 그럼 이 전체의 이 모든 노동은 올곧이 나 자신을 위한 거죠. 이 노동을 할 때 재미가 없었을 수도 있겠죠? 뭐 씨를 뿌리고 그 다음에 새싹을 키우고 이런 부분이. 하지만 그 노동 전부 다는 다 자기 자신을 위한 그런 노동이었죠. 그리고 이거 자체가 너무 즐거워. 그렇다라고 하면 자아실현과도 연결이 되겠죠. 마르크스는 이게 노동이라고 봤어요. 그런데 이게 문제가 생겨요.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바로 자본주의라는 이 사회에서는 문제가 생깁니다. 왜냐? 자본주의 하에서는 어떤 상황에서 노동을 하게 되느냐라고 했었을 때 노동자들은 자본가가 공장을 가지고 기계를 가지고 있죠. 이만한 공장 라인에 이 노동자를 빼곡히 앉히죠. 이 점점들이, 이 조그만한 게 다 노동자라고 치면 이 노동자들은 이 기계의 부품처럼 여기에 앉아서 계속 나사만 박고 인형 눈만 붙이고, 이거 선생님이 여러 번 이야기했었죠. 기억나시죠? 이런 식으로 노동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 많은 노동자들이 기계의 부품처럼 전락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 노동자들은 여기서 노동을 해서 올곧이 다 자기 자신에게 이 모든 가치를 다 가지고 올 수 있느냐라고 하면 그렇지 못한다는 거지. 왜냐하면 이 노동자가 티셔츠를 하루에 100벌을 만들었다고 쳐봐요. 그런데 이 100벌이 한 벌에 10,000원이야. 시장에서. 그러면 이 노동자 한 명은 100만 원의 가치를 만든 거죠. 근데 이 사람은 끽해봤자 하루 만약에 10시간을 일했다라고 치면 뭐 이 당시 마르크스가 살았던 이 당시에는 당연히 최저임금 이런 것도 없었어요. 6살, 5살짜리 애들이 공장에 와서 일하던 때였단 말이야. 그러니 이런 때는 더더욱 심했죠. 근데 지금 기준으로 그냥 선생님이 이렇게 지금 기준으로 생각을 해도 최저임금이라고 생각해서 10시간 이렇게 하면 9만 원을 받아가는 거야. 9,000원. 근데 100만 원을 만들었는데 9만 원은 노동자, 나머지 91만 원은 노동자가 아닌 자본가가 가져간다고 보는 거죠. 물론 지금은 좀 바뀌었습니다. 왜냐면 이 리스크를 안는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런 공장이나 기계를 돌리기 위해서 많은 돈이 투입이 되었고 그에 대해서도 책임은 다 자본가가 진다라는 이 형태이기 때문에 지금 이게 완벽히 설명하기 좀 어렵지만 딱 이제 마르크스의 이분법적 구조로 딱 따지고 보면 자본가는 노동자를 억압하고 착취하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상황에서 다른 노동자가 나타나죠. 저요 8만 원만 줘도 일할게요. 왜냐면 이 사람은 자기가 공장이나 기계와 같은 생산수단을 갖지 못했기 때문에 자신의 노동을 통해서 살아야 된단 말이야. 저 8만 원만 줘도 하루 일할게요. 그럼 옆에서 또 저 7만 원만 줘도 일할 수 있어요. 라는 사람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이렇듯 노동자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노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노동자는 자신의 노동을 오히려 상품화시키면서 오히려 기계의 하나의 부품처럼 전락하게 되죠. 이걸 노동소외라고 부른 겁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네. 즉, 자기 자신의 본질을 실현하지 못한 채, 원래는 이 노동이라는 거 자기 자신에게 모든 것들이 다 귀결돼야 되고 가치들이, 그 다음에 자아실현의 가치로서 적용해야 되는 이런 부분인데, 자본주의 하에서는 자아실현은커녕 그 가치마저도 자기가 가지고 올 수가 없죠. 오히려 자본주의 하에서는 이 노동자는 자신의 노동을 판매하여 상품으로 전락하게 되는 이런 상황을 마주하게 되죠.
하나의 기계의 부품처럼 전락해버린 상태. 자본주의에 의해서는 이런 분업이 강화될수록 이런 노동소외는 더욱더 심화된다라고 보는 것이 바로 마르크스의 주장이었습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이해가 됐어. 그럼 우린 평가원의 워딩도 봐야죠. 마르크스, 인간의 노동은 본래의 자연세계를 변형하는 주체적, 자율적 활동이다 라고 봅니다. 즉, 노동을 통해 자기 본질을 실현하려고 하는 거. 이거 선생님이 아까 씨 뿌리고 키우고 자라게 해서 나 자신에게 그 노동의 결과를 가지고 오게 하는 거. 그리고 여기에 자아 실현, 이것까지도 연결시키는 거. 근데 자본주의를 비판했죠. 왜냐? 자본주의 하에서 노동자는 자본가에게 노동을 착취당하고 그 과정에서 노동의 본질이 왜곡되죠. 그 상황에서 노동자의 이 소외, 즉 노동소외가 훨씬 더 심화되죠. 생각해보면 이 소외, 소통하지 못한다라는 이 표현이 결국 이 근간이 되는 거예요. 나 자신의 본질을 실현하려고 하는 노동과 소통하지 못한 채, 그쵸? 자기 자신의 본질을 잃어버린 상태, 노동의 소외가 심화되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떤가요? 이해되셨나요? <laughs> 선생님이 뭔가 이거는 또 이해시켜주고 싶었어요. 선생님이 이렇게 설명을 한 이유는 아기가 <laughs> 질문에 이해 중심 수업 너무 좋아요 이런 게 뭔가 더 설명해주고 싶은 그 욕구를 선생님에게 자극시켰다거나 할까요? 네, 선생님은 수업을 통해서 자아 실현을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하다 보니까 사회적으로 많은 사람들과 특히 학생들과 소통하는 그러한 운도 따랐고 또 하나 글을 통해서 생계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복받은 삶이죠. 그래서 선생님은 애기들도 물론 모든 학생들한테 선생님이 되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자신의 자아 실현을 할 수 있는 그런 직업을 갖는 기회를 갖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선 나 자신의 능력이 좀 좋아야 되는 건 사실 맞거든요. 왜냐면 내가 나의 자아 실현을 하기 위해선 나 자체에 가지고 있는 컨텐츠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난 애기들이 네, 생활과 윤리라는 이 과목을 통해서 세상에 대해서 많이 이해해보는, 세상에 대해서 많이 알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더불어 엑셀표도 하고 평가는 워딩도 다 익혀서 만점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자, 다음 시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